자, 오늘이 칠월 삼일, 에, 생미끼 낚시 애수지. 와, 자, 좋아요, 좋아요, 에이, 에, 좋아요. <laughs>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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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자, 우리 전국에 계신 조사님을 위해서 또 있는 그대로 보여줍니다. 있는 그대로. 와, 오늘은 마리수를 셀 수가 없을 정도로 잡아버렸습니다. 와, 오늘은 우리 전국에 계신 조사님들 귀족고기부터 해서 쫙 보여줍니다. 자, 보십시오. 붉바리. 자, 마리수 한번 쉬어보시고, 전국에 계신 조사님들. 자, 있는 그대로 보여줍니다. 자, 보십시오. 자, 열기도 오늘 제법 나왔습니다. 자, 볼락. 볼락 보십시오. 오늘 왕삼이들, 어, 또 엄청 잡아버렸습니다. 또 왕삼이, 왕삼 개수 한 백 마리는 되겠습니다. 자, 또 쭉 보십시오. 또 광어. 아이고, 오늘 또 우럭이, 우럭이 또 몇 마리 나왔습니다. 우럭이. 자, 우리 전국에 계신 조사님들 오늘 어, 어마어마하게, 어마어마하게 잡아버렸습니다. 자, 쭉 보십시오. 이렇게, 이렇게 고기가 많이 나옵니다. 또, 또 개인용, 또 구이용 쏨뱅이는 예, 각 자리에 또 쿨러 가득 이렇게 잡아놨습니다. 이렇게 재밌습니다, 고기가. 예. 자, 우리 이런 고기, 귀족고기 잡으러 오실 때는 우리 바다낚시 일일사 해마루호로 꼭 예약하고 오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